오늘은 이사야 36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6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이사야 36장부터 39장까지는 히스기야 스토리를 통해 이사야의 전반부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본문 36장은 앗수르가 유다로 쳐들어온 사건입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부하 랍사게를 보내어 외치도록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유다의 대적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외치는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이 외침의 가장 큰 핵심은 4절에 담겨 있는데요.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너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표현이 좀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네가 뭘 믿고 그리 자신만만하냐? 뭘 믿고 그리 당당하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4절에 이 랍사게를 통해서 앗수르 왕이 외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 유다에게 외치는 것은 너 뭐 믿고 그렇게 자신만만해? 너가 믿는 게 도대체 뭐야? 정말 너 자신 있어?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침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사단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너 정말 자신 있어? 너 정말 너가 믿는 그 믿음으로 될 것 같아? 너 뭘 믿고 그렇게 당당해? 우리를 향해 외치는 겁니다. 정말 자신 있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합니까? 본문 6절을 보면 너가 애굽을 믿느냐? 그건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앗수르가 아닌 또 다른 세상의 무언가를 의지하는 것은 세상에서 더 강한 것이 찾아오면 그 앞에서는 썩어서 부러질 지팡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애굽을 의지하는 사람은 아니어야 된다는 것을 이사야 말씀을 보면서 계속 살펴봤죠. 그러니까 6절에 머무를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 다음 뭐라고 말합니까? 7절을 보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혹시 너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러니까 애굽이 아니라 혹시 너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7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데 너희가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 왕 때 다 제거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그곳에서만 예배하는 온전히 예배하겠다라고 믿고 결단하고 나오지 않았냐? 근데 지금 상황 보라는 거예요. 앗수르로부터 침공을 받아 견고한 성들이 무너져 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가 혹시 그러면 하나님을 신뢰하냐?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결단하고 산당과 제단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예배라고 믿는다고 했는데 지금 보라는 겁니다. 사단은 우리를 향해 외칩니다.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나님만 믿겠다고, 다른 것 예배하지 않고 주만 섬기겠다고 결단하고 다른 제단들을 다 무너뜨렸는데 너를 지킬 그 성들이 무너지고 너의 삶의 터전이 무너진 일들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런데 너가 여호와를 신뢰한다고? 한번 봐라. 지금 상황을 봐라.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앗수르 왕이 유다를 침공하여 외치는 외침이지만 동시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단의 외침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외쳐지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내가 주님만 믿겠다고 다짐하고 다른 제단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만 예배하겠다고 해왔는데 이 산헤립의 외침처럼 그런데 너희들의 성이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니냐고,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한다고 살아가면서 여기까지 결단하고 왔는데 근데 너희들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있는데 그래도 믿을 수 있겠냐는 겁니다. 이 8절에서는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만 신뢰한다고 말하는 너희들 내기 한번 해볼까? 우리가 말 2000피를 너에게 주어도 너희는 그것을 탈 사람도 능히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만 신뢰한다고 하던 너희들에게 일어나는 일인데 이렇게 상황이 이런데 그래도 믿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또 다가 아닙니다. 산헤립은 이런 외침을 유다 방언으로 외칩니다. 이 말을 듣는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요청합니다. 우리들이 아람 방언을 아니까 유다 방언으로 조롱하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왜요? 백성들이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랍사게는 아람 말로 하지 않고 유다 방언으로 외쳤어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 밑에 있는 사람들은 유다 방언으로 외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백성들이 이 말을 들으면 마음이 흔들리고 약해질까 봐. 여러분, 사람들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마음의 힘을 얻기도 하고 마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마음을 무너뜨리는 말은 듣지 않는 것이 훨씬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을 힘겹게 하는 말은 안 듣는 것이 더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는 말은 매일 들어도 힘이 되고 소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야 될 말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산헤립은 유다 방언으로 외칩니다. 13절을 보면요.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14절을 보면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뭐라고요? 하나님은 너희를 능히 건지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너희를 능히 건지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좌절의 말, 소망이 없다는 말을 외치고 있는 거예요. 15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라는 것을 따르지 마라. 16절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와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을 마실 것이다. 그리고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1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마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뭐라고요? 속지 말라는 거예요. 앗수르 왕의 손에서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다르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도 내 앞에서 소망 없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에게 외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내 앞에서, 이것 앞에서는 다 무너졌던 거 모르냐? 소망이 있다고 될 것 같아? 안 된다. 하나님도 못 건진다. 이 말을 우리에게 계속 듣게 하는 거예요. 유다 말로 듣게 하듯이 우리에게 계속 사단은 듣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무너뜨리기 위해 온 이 대적 앗수르의 외침을 통해 그들이 듣게 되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해 사단의 외침은 동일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산당과 제단을 헐고 온전히 예배한다고 했는데 지금 상황을 봐. 믿을만해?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마. 그 말에 미혹되지 마. 제 아무리 하나님이라 해도 내 손에서 살아남은 신들이 있어? 안 돼. 우리에게 계속 들려주고 좌절시키고 무너뜨리려는 악한 사단의 세력 앞에 여러분 무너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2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아멘. 반응하지 않습니다. 침묵합니다. 그 말에 요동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단의 외침에 요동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이기자는 게 아닙니다. 이제 내일 보면 알겠지만 히스기야는 옷을 찢고 여호와의 전으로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실 싸움이 있는 겁니다. 요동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사단의 외침 속에 마음이 무너지지 않으시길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 원수의 이 원수 대적의 외침에 발끈하여 마음이 흔들리고 부딪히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침묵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평강이 여러분에게 임하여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